음자몽의 음본입니다. 네, 지금은 현재 열두 시 삼십 분쯤 되었고요. 어, 지금 시각이 좀 많이 늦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좀, 아, 저도 졸리고 지금 옆에 다람이가 있는데요. 다람이도 이제 조금 졸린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늦은 야밤에, 아무도 안 볼 야밤에, 엄마 아빠도 자고 리자몽도 자고 뮤츠도 자고 이 밤에 저희가 이렇게 동영상, 목소리만 나오는 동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는요. 저희가 오늘 아침에 열심히 다람이랑 제가 단둘이서 연극 대본도 만들면서 상황극을 꾸몄거든요. 가차를 좀 했었거든요. 가차 개봉극도 같이 나왔었는데 그 동영상에, 그 동영상이 날아가 버렸어요. 근데 동영상 만드느라 좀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또 딴 거 만드느라 시간을 또 보내긴 너무 애매모호하고 그래서 저희가 동영상을 못 만들고 이렇게 밤에 그냥 목소리만 나오는 동영상, 어, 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되는 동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네. 어, 일단 저희가 재밌는 동영상 못 보여드리고 이렇게 목소리만 나오는 동영상 보여드리게 돼서 매우 매우 죄송합니다. 이제 다음 동영상부터는 진짜 진짜 재미있는 동영상을 가져와서 구독자 여러분들과 좋아요 눌러주신 모든 분들에게 어, 재미를 선사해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아, 네. 그리고 제가 콘텐츠 생각을 좀 해봤는데요. 어, 일단 다음 동영상 콘텐츠는 아무래도 어, 이제 저희 그 집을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제 집 공개를 할 겁니다. 아니, 진짜 위치는 안 알려드릴 거요. 그리고 그냥 안에 뭐가 어떻게 있고 어떻게 있고 하여튼간에 내일 아침에는 안방은 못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엄마가 안방이기 때문에. 그러면 어, 지금은 일단 화면도 안 보이고 이제 목소리만 들리시니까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그러시잖아요. 네, 그러면은 어, 제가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좀 심심하고 그러실 테니까 이야기 해드릴게요. 네, 이 이야기는 많은 학생들이 알고 있는 이야기로 어, 좀 웃긴 이야기예요. 그럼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옛날 옛날에 어떤 바보가 살았습니다. 이 바보는 엄청난 바보였는데 이제 엄마가 어느 날 이제 두부를 사오라 그런 거예요. 아니, 어떤, 어떤 엄마라도 다 두부 사오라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얘가 까먹지 않도록 두부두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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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간 거예요. 그런데 이제 두부를 사러 가다가 강물이 졸졸졸 흘리는 걸 보고 두부두부 졸졸 두부두부 졸졸 이러면서 또 길을 갔어요. 거기까지 문제가 별로 없었죠. 근데 가다 보니까 청둥번개를 맞아서, 맞아서 전봇대가 쓰러지고 있는 것을 본 바보는 두부두부 졸졸 두부두부 졸졸 전봇대가 쓰러진다 이러면서 길을 가기 시작했어요. 그 다음에 가다가 식당 옆을 지나가는데 그 식당 티비에서 드라마가 나오는데 그 드라마에서 제가 정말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하면서 사죄를 비는 거예요. 그래서 바보가 이것을 보고 두부두부 졸졸 두부두부 졸졸 전봇대가 쓰러진다. 제가 정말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하면서 또 길을 떠났어요. 이제 또 가다 보니까 광장에 도착했는데 이제 이 광장만 넘으면 두부집입니다. 근데 이 광장에서 뻥튀기 아저씨가 뻥이요 뻥이요 이러면서 뻥튀기를 팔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들은 바보는 또 두부두부 졸졸 두부두부 졸졸 전봇대가 쓰러진다. 제가 정말 죽을 죄를 다라마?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우리 언니가 잠깐 좀 이상해진 것 같습니다.
아, 네, 하여튼간에 그 노래는 좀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가고 있었는데 이제 맨 마지막으로 두부집에 도착을 드디어 한 겁니다. 이제 두부집에 도착한 바보는 이 바,
빠샤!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흥분해서 언니를 한 대 좀 때려줬습니다.
어, 그래서 이 바보는 두부집에 가서 두부를 달라고 해야 되는 걸 두부두부 졸졸 두부두부 졸졸 전봇대가 쓰러진다. 제가 정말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뻥이요 뻥이요 를 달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부집 아저씨가 이제 그딴 건 없다고 그러니까 이 바보는 또 집에 돌아갔죠. 그래서 엄마한테 엄마 그 두부두부 졸졸 두부두부 졸졸 전봇대가 쓰러진다. 제가 정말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뻥이요 뻥이요는 안 판대요. 이렇게 엄마한테 말하자 엄마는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또 때리고. 근데 바보가 바보 아닙니까? 그래서 그냥 노래의 한 부분인 제가 정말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부분을 부르고 있는데 엄마가 그걸 진짜로 자기 바보 아들이 죽을 죄를 지었다고 사죄하는 줄 알고 용서해 주려고 하는 순간 그 바보가 눈치 없이 뻥이요 뻥이요 라고 해서 엄마가 이놈이 뻥치는구나 하면서 바보를 더 혼냈다는 훈훈한, 참으로 각박한 세상의 훈훈한 이야기입니다. 네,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누르시는 분 센스쟁이!
그 다음, 어, 지금 퀴즈 하나,
자, 이제 그러면 어, 다람이 이 스토리 시간입니다.
어, 저는, 어, 이야기까지는 안 하고 딱 퀴즈 한 개를 내겠습니다. 괄호 안에, 어, 들어갈 수 있는 말을 여러 개 댓글에다가 말해주세요. 내가 이야기에 나오는 바보였다면 그 두부집 아저씨에게 뭐라고 말했을 것 같다.
네, 이 괄호 안에 센스 있고 재밌는 답변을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모두들 좋은 꿈 꾸시길 바라면서, 어머, 지금 보시는 시간이 아침이면 뭐 할 말 없고요. 그럼 낮잠이나 자세요. 그러면 좋은 꿈 꾸시길 바라면서 안녕히 계세요.